여러분들 많이 사랑합니다. 네, 어, 거기 한 분 안 떨어지셨죠? 안전했어요? 다행입니다. 네, 그럼 마지막 곡 놀이공원 들려드리고요. 저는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그렇게 아쉬워해도 소용이 없어요. 끝까지 함께 후회 없이 즐기는 게 더 좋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쉬워하는 모습을 보면 너무 좋아요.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좋아요. 우리 또 만나면 또 재밌게 만날 수 있다는 그런 또 증거가 되는 거니까 우리 놀이공원 같이 부르면서 행복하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놀이공원 들려드릴게요.
언제든 놀러와요. 눈치 게임 하지 말고 시간이 모자라 다 느껴진다면 매일 야근 개장할게요. 줄을 서 기다릴 필요 없어. 자유이용권은 준비하고 여기 모든 것이 always 널 기다리고 있어. 입구 지나 큰 나무 앞에 마중 나가 서 있을게요. 그곳에서부터 내 손 꼭 잡고 날 따라와주면 돼요. 저기 관람차로 갈까요? 당신 위해 만들고 예쁜 정원과 내 맘을 보여줄게요. 저 롤러코스터는 어때요? 홀로 지새우던 밤처럼 오르락내리락해요. 꿈과 사랑이 가득해요. 신비한 세상으로 떠나요. 화려한 불꽃놀이 둘만의 멋진 퍼레이드. 나는 당신의 놀이공원. 벤치에 앉아 쉴까요? 아이스크림 같이 먹어요. 초코와 바닐라 고민이 된다면 보나벤추라 사올게요. 귀신의 집으로 갈까요?
무서우면 안겨도 돼요. 이 손만 놓치지 말아요. 조금도 아쉬워 말아요. 하면 뭐든 바칠게요. Always, always be yours. 꿈과 사랑이 가득해요.
다 같이! 좋아! 여러분들 준비해 왔어요? 준비해 왔어요?
회전목마 위 아름다운 그대.
자, 하나 둘 셋 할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좋아요.
Always be yours. 둘만의 멋진 parade. 나는 당신의 놀이공원.
안녕. 오늘 너무 고마웠어요, 여러분. 재밌었나요? 다음에 또 만나고 싶어요? 우리 조만간 꼭 만나요. 알겠죠? 가보겠습니다. 우리 애들 점심 맛있게 먹어요. 아, 이제 저녁인가? 아무튼 밥 맛있게 먹어요. 전 밀면 먹을 거니까 여러분들 이재모 피자 먹으면서 저한테 좀 후기 좀 말해줘봐요. 배고파. 아무튼 우리 애리들 너무 많이 사랑합니다. 오늘 너무 여기 오느라 고생 많이 한 분들도 계시고 집 앞인 분들, 집 앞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늘 너무 고생 많았고 우리 앞으로 더 자주자주 만나요. 알겠죠? 네. 안녕. 진짜 간다요. 안녕.